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다. 레오 딜런, 다이앤 딜런 글 그림. 시인 테니슨은 전도서를 두고 고대와 현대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시라고 했어요. 이 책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다는 이 유명한 성경 구절을 통해 인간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에는 때가 있다는 사실을 찬미하죠. 행복과 고통은 수수께끼처럼 흘러왔다 흘러가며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을 겪지만 결국 우리의 삶과 세상 일에는 모두 때가 있음을 새삼 깨닫게 해주는 책이랍니다. 각 나라마다 독특한 미술 양식을 골라서 표현해본 그림책 잘 감상해보세요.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다. 레오 딜런, 다이앤 딜런, 글, 그림, 출판사 논장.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다. 무릇 하늘 아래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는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으면 살릴 때도 있고 허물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고 가슴 깊이 슬퍼할 때가 있으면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돌을 버릴 때가 있으면 모을 때가 있고 서로 껴안을 때가 있으면 거리를 두어야 할 때가 있다. 얻을 때가 있으면 잃을 때가 있고 잡을 때가 있으면 놓아줄 때가 있다. 찢을 때가 있으면 꿰맬 때가 있고, 입을 다물 때가 있으면 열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으면 미워할 때가 있고, 싸울 때가 있으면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무릇 한 세대가 가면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이 땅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라. 이건 아일랜드 7, 8세기경 채색 필사본 양식으로 그린 그림이라고 하네요. 여기에 나왔던 그림은 이집트 그림이고, 일본풍의 그림, 멕시코풍의 그림, 그리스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도자기 그림이라고 하네요. 인도의 필사본 삽화, 유럽풍, 북아메리카, 에디오피아, 태국, 중국, 러시아, 오스트레일리아, 북극지방, 중동지방, 우주에서 본 지구의 모습. 각각의 그림 속에는 각 나라의 특징들이 담겨져 있죠. 고대 건축, 조각, 회화, 각종 유물들을 연구해 고대 문화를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다였습니다.